안녕하십니까. H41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설날 때문에 많이 쉬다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41번 문제가 좀 뭐 표현하자면은 이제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래프 모양을 어떻게 접근을 하느냐에 따라서 쉽게 풀리고 아니면 더 복잡하게 풀리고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문제풀이를 할 때 보면 문제풀이가 너무 조금 쓸 게 많아서 종이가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처음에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뒤에는 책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H41번은 함수 fx가 지금 x-2의 제곱에 e의 x 플러스 k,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함수를 따라가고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를 따라간다. 이 fx에 대해서 gx는 절대값 fx 마이너스 fx가 되고 이때 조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함수 gx, 그러니까 위에 계산한 거, 그 gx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연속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 두 개. 그러니까 연속인데 미분 불가능하려면은 보통 첨점이 나오겠죠. 첨점이라는 건 보통 이제 뾰족한 절대값 그래프에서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은 곡선으로 가다가 쭉 바뀌는 직선으로 이제 직선으로 바뀐다든지 직선으로 오다가 갑자기 곡선으로 동그랗게 바뀐다든지 하면은 보통 이제 첨점이 돼서 미분 불가능점이 됩니다. 그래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두 개가 나오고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어야 됩니다. 이 조건에 맞춰서 그래프가 나오는지 일단 범위를 나눠서 확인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래프를 fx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미분을 해서 뭐 극대극소라든지 아니면 최대 최소값을 찾아내서 그래프를 대충 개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은 fx를 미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분값을 먼저 구해보면은 fx가 잘 안 보이네. Fx가 미분이 되면은 2의 x-2에 e의 x 플러스 e의 x의 x-2의 제곱이 되고 <clears throat> 조명이 좀 안 좋았어. 그 다음에 지금 요거 정리를 하면 e의 x에 x제곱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4, 이게 끝이네요. 그 다음에 0이 될 수 있는 값을 찾아보면은 ex의 x의 x 마이너스 2로 x가 0하고 2일 때가 f'x가 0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값을 갖는다는 얘기죠. 그 모양이 이제 어떻게 될 거냐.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 그래프를 따라가거든요. 근데 0보다 작을 때 또 미분값은 뭐 당연한 거죠. 마이너스 x제곱을 미분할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2x로 그냥 결정이 납니다. 그럼 요거는 일단은 뭐 기울기 뭐 그런 그래프는 일단 별로 영향을 주는 건 아니고 k가 섞여 있는 fx 그래프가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래프가 있는 게 일단은 어떻게 그려지는지부터 찾겠습니다. 0일 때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은 간단하게 fx가 0을 대입하면은 여기가 아니에요. 앞에 문제에서 0을 대입하면은 k 플러스 4가 나오고 2일 때는 그냥 k 값만 나옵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일단 기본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찾아보겠습니다. K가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정수라는 것만 나와 있거든요, 조건에서는. 그럼 일단은 k 플러스 4라는 게 0일 때 k 플러스 4인데 한 이 정도 있다고 생각해 보면 뭐 이런 식으로 걸쳐서 내려올 수도 있고 아니면 위에서 생길 수도 있고 k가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면은 지금 2보다 크다 하면은 원래 함수에서 지금 써놓겠습니다. 설명하는데 좀 어려워서 이 식인데 지금 여기 x에 2가 돼버리면은 이게 0이 됩니다. 그래서 k만 남는 거고, 지금 2가 아니고 2보다 큰 값이 들어왔다 이러면은 이 값이 어떤 값이 남아서 제곱이 되면 무조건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 값이 함수값이 커집니다. 그리고 2보다 작은 값이 나오면은 계속 음수가 나오지만 지금 2가 아닌 경우에 x값이 2보다 작다 하더라도 0보다 크면은 이 값은 또 남아서 값이 커집니다. 제곱이 되니까 다 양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2일 때 k가 한 이 정도 됐다라고 생각하면 계속 올라가죠. 이렇게 2일 때 k, 이게 뭐 k 플러스 4라고 하고 이런 식의 모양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0보다 작을 때는 뭐 간단하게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럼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제 절대값 fx인데 이게 fx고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절대값 fx 마이너스 fx라는 gx의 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근데 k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k가 나올 수 있는 조건은 일단 k가 마이너스 4인 경우 한번 봅시다. 마이너스 4인 경우에는 초점이 좀 잘 안 맞네. 마이너스 4인 경우에는 이게 k 플러스 4가 지금 y축에서 만나는 점이었기 때문에 k가 마이너스 4면 0에 올 겁니다. 0에. 0에서 올 거고, 그다음 이렇게 내려오겠죠. 마이너스 4까지. 그 다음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A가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이 그래프 이렇게 내려오겠죠. 근데 이 그래프는 fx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절대값 fx의 마이너스의 fx이기 때문에 절대값 fx에서 그래프를 그렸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절대값 fx는 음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 접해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결국은 이 그래프에서 이 값을 뺐다 하면은 이 값이 함수값이 두 배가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이 부분 양수 있는 함수값은 똑같은 값을 또 빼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양수고 이것도 양수이기 때문에 빼면 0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더 0이 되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x제곱 되어 있는 부분은 어떤 k 범위가 오더라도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값을 절대값 하면 플러스가 될 건데 이거를 다시 뺐거든요. 그러면은 음수를 다시 뺐으니까 플러스 돼서 2배의 fx가 됩니다. 2배의 절대값 fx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죠. 양수. 그럼 요거는 쭉 이어져 있죠. 이어져 있고 다 연속이고 미분 가능합니다. 그죠? 그런데 그 다음 다른 범위를 한번 봅시다. K가 마이너스 4보다 크고 0보다 작다 해봅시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clears throat> 그래프가 마이너스 4보다 크기 때문에 k 값에 영향을 주면은 k 플러스 4가 y에서 만나는 점이거든요. 만나는 점인데 만약 k가 마이너스 3이었다. 그러면은 양수로 나오겠죠. 그래서 위에 하나 걸치고 갑니다. 이렇게 걸치게 될 거고, k가 마이너스 3 뭐 이런 식으로 음수 값이 나오더라도 0보다 작기 때문에 어디 있는지 몰라도 한 이 정도 있다라고 생각한다면은 그래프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 다음에 0보다 작은 영역에서는 이런 식으로 똑같이 나오고, 그럼 다시 절대값 fx 마이너스 fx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요 지금 음수 있는 부분을 다시 접어서 올라간다 생각하고 두 배가 된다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 양수 있는 부분을 빼니까 0이 될 거고, 0 되고 0으로 가는데 이 부분이 두 배가 됩니다. 쭉 올라가서 다시 내려오겠죠. 그 다음 요거는 어차피 똑같습니다. 어떤 그래프가 오더라도 똑같은 모양, 이 모양을 가질 겁니다. 두 배로 올라간 모양. 그러면 이거는 다 연속이고 미분 불가능한 점이 두 점 생기겠죠. 조건에 맞는 부분이 그래서 마이너스 4부터 0 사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k 값이 될 수 있는 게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 세 개가 되겠죠. 일단 이렇게 하나 확인됐고, 그 다음에 세 번째 k가 어떤 걸 0보다 작다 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 하면은 그래프 이렇게 나오겠죠. 지금 뭔가 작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자리가 협소하다 보니까 여기 일단은 k 플러스 4가 이렇게 있으면은 k 플러스 4가 k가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끝에 k가 2일 때 k 접하는 부분이 생기겠죠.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되고요.
요렇게 모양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럼 여기서는 이게 음수인 부분이 없습니다. 그럼 절대값 x 해봐야 이 모양 거의 똑같거든요. 그럼 절대값 fx에서 fx를 뺐다면 그 그래프는 이쪽 부분 다 0 됩니다. 이거는 그대로 두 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겠죠. 0. 그럼 요거는 미분 불가능점도 없고 벗어나는 거죠. 그 다음에 k가 범위가 마이너스 4보다 작다? 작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아이고야. 점점 협소한 공간을 그리다 보니 이상한, 지금 보면은 마이너스 4보다 작다 하면은 일단 0에서 걸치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clears throat> 0보다 더 작아지겠네요. 0보다 작아져야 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네요. 아, 실수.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뭐 변함없이 항상 뭐 똑같습니다. M. 그래서 이렇게. 그럼 이 음수인 부분은 두 배로 커진다 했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요렇게 커지고 요 0 되는 부분 여기서 이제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커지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그럼 요거는 일단 연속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외. 요건 그래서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다 확인해 보니까 모양새가 지금 될 수 있는 거는 첫 번째부터 다시 확인해 보면은 다 미분 가능하죠. 여기에서 이제 첨점이라고 생각한다더라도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한 점. 그 다음에 요건 두 점. 그죠? 그럼 요거는 근데 이어지는 부분이 이렇게 이어지는 거는 다 미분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미분 불가능 점이 없다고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것도 미분 불가능 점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여기서 두 군데 생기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미분 불가능 점이 없는 거, 이거는 쭉 이어지는 거고, 미분 불가능 점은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바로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되면은 미분 불가능 점이 됩니다. 첨점처럼 되기 때문에 아예 곡선이 다르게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이건 아예 연속이 아니죠. 불연속이기 때문에 제외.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범위는 좀 복잡하죠. 자리가 협소해서 요 경우 세 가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